자, 이 구조체라는 거는 그 생김새가 조금 다를 뿐이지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일반 변수랑 뭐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 만약에 우리가 구조체 배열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struct gameinfo 어, game array라고 해볼까요? 뭐 두 개를 만들면 우리가 배열 만들 때 이렇게 넣었잖아요. 이거를 이제 여기는 두 개니까 두 개 공간을 가지니까 요거를 그대로 갖다 써보죠. 지금 게임인포 이를 선언할 때 그 초기화할 때 사용했던 방식, 이게 두 번 들어가면 될 거잖아요. 엔터 치고 한 번 적고 콤마 또 한 번 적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. 근데 첫 번째는 이제 나도 게임이었고 이천십칠 년에 가격 오십 원이고 나도 회사, 두 번째는 너도 게임에 이렇게 정보가 들어가고, 이러면은 두 개 회사에서 만든 정보가 구조체 배열이라는 데에 들어가게 되었어요. 아시겠죠? 예, 똑같습니다.